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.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는 우리는 챔피언 애니메이션에선 안 나왔는데 우리는 챔피언 미니카입니다. 바로 보여드릴게요. 바로 우리는 챔피언 악당 미니카들의 끔찍한 혼종 빠밤 비크 스팅거 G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이 미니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비크 스파이더랑 그리고 레이 스팅거, 그리고 마지막 악당 브로켄 기간트. 브로켄 기간트는 지금 다 부숴버려 브로켄지 하다가 진짜로 자기가 부서져 버렸어요. 이렇게 세 개가 합쳐져서 얘가 됩니다. 그래서 비크 스파이더의 비크, 레이 스팅거의 스팅거, 그리고 브로켄지의 G까지 해가지고 비크 스팅거 G라는 우리는 챔피언 악당들의 혼종 미니카입니다. 그리고 얘가 이 미니카 주인공 같은데 이게 애니메이션에서는 안 나왔어요. 우리는 챔피언 1기, 2기, 3기에서도 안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3기까지 끝나고 만화책으로 출시된 우리는 챔피언에서 나왔던 미니카로 알고 있고요. 외형 보시면은 진짜로 여기 앞쪽에 침 나오는 거는 이제 레이 스팅거 얘 앞모습이랑 똑같죠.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앞모습은 요렇고, 그리고 여기 사이드, 여기 휠을 감싸는 요 부분이랑 사각 캐노피 부분, 창문 부분은 이제 이거 브로켄지랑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 여기 뒷부분은 이제 비크 스파이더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끔찍한 혼종이죠. 근데 옛날에 이렇게 잘 생각해 보면은 이 악당 세 개의 미니카들이 우리는 챔피언 주인공들 미니카만큼의 인기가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미니카도 만약 애니에 나왔더라면은 정말 그 우리는 챔피언 사이클론 매그넘이나 정말 인기가 많았던 모델들만큼의 인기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박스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를 둘러봤을 때는 아이템 번호는 19447번이고요. 그리고 샤시는 AR 샤시를 쓰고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 끔찍한 혼종 미니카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오픈 한번 해볼게요. 박스 오픈. 네, 이렇게 박스 오픈했고요. 제일 먼저 타이어부터 보이네요. 노멀 타입이네. 말랑말랑한 거 보니까 노멀 타입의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. 납작한 로우 프로파일. 그리고 카울 같은 경우에는 기본 베이스는 은색이네요. 레이스팅거랑 똑같은 은색을 띠고 있습니다. 자, 레이스팅거랑 똑같은 은색인데 이 브로켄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부분이 이렇게 들리죠? 이런 부분은 이제 구현이 안 된 것 같고 그냥 카울 자체에 이런 식으로 붙어 있네요. 카울 예쁘네요. 그리고 휠은 빨간색 휠을 쓰고 있고요. 빨간색 휠은 아무도 없구나. 빨간색 휠 사이즈는 중경입니다. 재질은 PP 경량 휠이고요. 이렇게 휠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섀시는 섀시 이거 빨리 입에 붙여야 돼. 섀시는 AR 섀시를 쓰고 있고요. 에어로 섀시. 섀시 자체적으로 약간 펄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의 펄기가 있어요.
그렇죠? 약간 펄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섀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어랑 모터가 들었고요. 모터는 똥모터, 기본 모터고, 기어비는 가장 빠른 3.5대 1의 기어가 들어있습니다. 3.5대 1. 보통 중형에는 3.5대 1이 되게 많이 든 것 같고요. 그리고 대경에는 보통 약간 저속 기어 4대 1이나 뭐 4.2대 1이나 그런 게 들어있습니다. A 파츠는 AR 샤시 기본 색깔의 회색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설명서인데요. 설명서에 부분 도색이 이만큼 필요합니다. 이만큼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부분 도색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으니까 부분 도색 진행 한번 하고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전체를 거의 뭐 부분 도색으로 색감을 조라는 얘기 같은데 빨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지금 이런 데 보면은 되게 곡선으로 이렇게 많아가지고 라카나 이런 걸로 하려면 마스킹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거 마스킹할 자신이 없으니까 오늘 붓도색으로 한번 이 넓은 부분을 다 칠해볼게요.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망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<clears throat> 붓도색으로 그냥 이 넓은 면적 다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넓은 붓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한테 넓은 붓이 없고 요거밖에 없어갖고 이걸로 할게요. 그리고 이 에나멜 도료에는 이미 신너를 조금 섞어가지고 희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요걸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망할 것 같은데 일단 그냥 편한 부분부터 할게요. 다 칠하는 거지 이거. 자, 일단 대충 칠해도 되는 부분 빨리 그냥 다 칠해버릴게요. 자, 이렇게 대충 칠해도 되는 부분은 지금 붓으로 한번 다 칠했고요. 이제 요런 데는 이제 조금 집중해야 되니까 요런 데 빨리 하고 올게요. 뿅!
잠시 후.
지금 이제 뒤쪽에는 검정색 두 번 정도 칠했고 여기 앞쪽에도 빨간색으로 여기랑 여기랑 여기 칠해주라고 하던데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앞쪽에는 스티커가 또 빨간색으로 나옵니다. 스티커가 이런 식으로 붙기 때문에 여기는 특별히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빨간색 부분은 여기 뒤에만 조금 해주면 될 것 같고, 이거 조금 말리고 검정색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번 더 해주고, 지금 여기 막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어차피 스티커로 가려질 부분이라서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창문 스티커로 삐져나온 부분은 다 칠할 거니까 검정색만 잘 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조금 말리고 한 번 더 칠하고 바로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휠 돌리기 고! 와, 잘 돈다.
자, 이렇게 비크 스팅거 G의 AR 섀시 완성했는데요. 아까 휠 돌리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휠 엄청 잘 돌았거든요. 오늘 엄청 부드럽게 잘 도는데 요즘에 타미야 외제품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만 잘 돌아도 엄청 잘 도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는 오늘 휠 너무 잘 돌아가지고 속도도 괜찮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AR 섀시는 근데 항상 이런 데 보면 약간씩 아구가 안 맞아요. 이게 사출 문제가 있다고 들었거든요. 이런 부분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AR 섀시는 뽑기가 정말 중요한 샤시라고 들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AR 섀시 완성했고, 제가 아까 도색한 카울, 자, 오늘 붓도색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. 검정색, 이 뒷부분에 다 검정색으로 칠했고, 여기 빨간색은 제가 잘못 칠해가지고 여기 조금 샜어요. 근데 약간 피 흘린 것 같고 괜찮은 느낌이길래 그냥 요 그대로 놔두려고요. 빨간색에 뒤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카울을 만들었고요. 이제 여기다가 스티커, 이거 스티커 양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붙이는데 조금 애를 먹을 것 같긴 한데 스티커 빨리 붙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빠밤.
I wanna see the light. See the light. I wanna see the light.
네, 이렇게 비크 스팅거 G라는 미니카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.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스티커가 여기 뒤에 검정색 도색한 부분들을 다 가려버려요. 부분 도색을 왜 했나 싶을 정도로 다 가려버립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허무하기도 한데 아까 자세히 보면은 약간 도색이 조금 막 붓자국 나고 이상하긴 했거든요. 근데 그걸 가려줘서 다행인 것 같기도 한데 내가 노력한 거를 생각하면은 내가 도색을 왜 했나 싶을 정도로 스티커로 다 가려버립니다. 사실 이 미니카는 제가 도색을 안 하고 만든 게 있습니다. 부분 도색을 진행 안 하고 만들었던 비크 스팅거. 자, 이거 지금 보시면은 뒷롤러 없는 이게 도색을 안 한 건데 차이가 있나요? 진짜로, 진짜로 차이가 없어요. 옆모습 차이가 없죠? 지금 도색을 진짜 괜히 한 것 같긴 해요. 뒷모습은 약간 차이가 나요. 왜냐면 여기 그 잠금 장치 그 바로 윗부분을 제가 다 검정색으로 도색했기 때문에 뒷부분은 티가 나는데 앞모습 그리고 옆모습은 진짜로 이걸 내가 왜 그렇게 도색을 했나 싶을 정도로 다 가려버립니다. 그리고 요 빨간색 요 부분은 솔직히 티도 잘 안 나요. 피 흘리는 부분 티도 잘 안 나는 부분 같고, 이거 사실 분들은 도색을 안 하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예쁜 미니카를 만들 수 있습니다.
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비크 스팅거 G라는 스파이더 그리고 레이 스팅거 그리고 브로켄지가 합쳐진 미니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외형 자체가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약간 지금 이 3대장 포스가 나는 미니카들이 다 모여서 그런지 몰라도 날렵해 보이면서 저는 진짜 악당들 좀 좋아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너무 예쁘게 생긴 미니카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만든 이 비크 스팅거 G라는 미니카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3대장 멋있다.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. 빠이빠이.